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손프로입니다. 예, 어서 들어오세요. 자, 오늘 7월 22일이고 지금 시간 6시 54분, 거의 7시 됐습니다. 예, 요즘 일하기가 좀 별로 <laughs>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예, 또 일이 없어요. 와, 진짜 일이 이렇게 없나? 예, 일이 좀 없어가지고 그냥 뭐 포기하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3회전만 했고요. 예, 요즘 출퇴근하니까 뭐 좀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몰라요. 뭐 이 시간에 나와가지고 또 맨날 움직이다 보니까, 좀 그렇고, 오늘은 고정일 또 1회전이에요. <laughs> 그냥 1회전 끝내고 그냥 이천 백사나 아니면 대월면에서 광주 5센터 가는 거 하나만 하고 2회전만 하고 오늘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7시니까 회사 출근하면은 7시 한 반 정도 될 것 같고요. 7시 반에 가가지고 뭐 준비하고 뭐 이러면 한 오후 한두 시 되면 끝날 것 같아요. 그러고 그냥 집에 갈 것 같습니다. 예, 어제 무리해가지고 뭐 되도 않는 일 자꾸 하기도 싫고, 예, 그렇고. 자, 오늘은 형들 오뚜기에서 일해보고 싶다는 분이 있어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오뚜기 일 잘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일을 진짜 어느 정도, 예, 지게차도 탈 줄 알고 까대기도 좀 하고 동작도 하고, 그리고 좀 꼼꼼하게 검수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대신 그 일을 다 잘 하게 되면은 나쁘지 않게 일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까다롭고, 일단 지게차를 직접 운전을 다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회사 나오면 또 지게차가 막 널려 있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아침에 좀 전투적일 때는 지게차 잡기도 힘들 정도로 서로 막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고, 그리고 물건 종류 구분해 가지고 검수하는 것도 쉽지는 않거든요. 일장일단 있어요. 이거 뭐 못하는, 그리고 진짜 마음에 안 들고 일하기 싫은 사람들은 이거 절대 하기 싫어하고요. 그리고 좀 뭐 이래저래 일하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일단 그것도 그렇고 일단 어떻게 접하느냐도 중요하거든요. 지금 저희 센터도 차를 내놓으신, 5톤 차를 내놓으신 분이 있어. 근데 그분 자리가 매출이 기껏해야 1,000만 원 밖에 안 나와요. 매출이 1,000만 원인데 일하는 시간은 거의 한 10시간 가까이 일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뺄 거 빼고 나면은 지임료, 보험료 다 빼고 800 정도는 남아. 근데 한 10시간에서 11시간 일하거든요.
뭐 그렇게 따져가지고 자기가 봤을 때 괜찮으면 하는 건데, 문제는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뭘 하면은 확실하게 이걸 얘기해 줘야 될 거냐. 차를 너무 비싸게 내놨어. 프리미엄을 너무 얹어서 내놨어요. 아이, 그 가격에는 솔직히 안 팔리는 게 맞는데 그걸 프리미엄을 엄청 올려서 내놨더라. 그래서 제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기가 싫어. 그러니까 저도 이제 봤을 때 이 정도면 합리적인 가격이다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차가 뭐가 나왔어요, 3.5톤 뭐가 나왔어요, 뭐 이렇게 하는데 가격이 합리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3.5톤 차도 지금 저희가 이제 막 정차를 하고 하는데, 이게 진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뚜기 일을 소개를 못 시켜주는 게, 오뚜기 일은 진짜 case by case야. 서로 진짜 잘 되는 자리는 그냥 일만 좀 익어버리면은 그냥 하는 일 하고 나면은 그래도 다른 데보다 같은 동급으로 따져 3.5톤 또 매출 거의 한 1,000만 원 가까이 찍고 그냥 순수 한 800 남겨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데, 근데 대신 일을 그만큼 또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못 하겠어. 이게 일이 여러분들한테 과연 우리가 하는 일이 어떤 데미지로 다가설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되게 힘든 거예요. 우리랑 똑같은 조건에서 볼 때는 우리는 에이 뭐 저 정도 일이야 개껌이지 이러고 일을 할 수가 있어. 근데 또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지게차도 잘 못해, 물건도 잘 몰라, 까대기도 하기 싫어, 막 이렇게 되는 사람이 만약에 했어. 그럼 진짜 세월아 네월아 이러거든요. 똑같은 일에도 한 3배는 더 걸려버리거든요. 두세 배는. 우리는 상차하는데 제가 이거 5톤차에다가 물건 적재해가지고 래핑하고 막 지게차 타고 올리고 하는데 1시간 반이면 끝나. 근데 초보들이 하면 한 3시간 반 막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지쳐버리는 거야. 가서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이 우리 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못 시켜줍니다. 근데 가가지고 만약에 우리 일 하루 선탑하러 온다. 그럼 선탑을 진짜 한 보통 어떤 사람들 보름 정도, 한 달 정도 해봐요. 그래서 한 달 정도 해봤을 때 자기 몸에 익으면은 다행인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예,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나는 진짜 잘 모르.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오뚜기 하시려면 수송차 해라. 수송차는 그래도 지게차만 하고 운전만 하면 되는 건데, 우리 일은 검수하고 적치하고 래핑하고 그리고 지게차로 직접 상차하고 가서도 내리고 직접 까대기 치고 막 검수 또 이거 적어줄 거 하고 그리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말을 못 하겠어요. 말을 못 하겠으니까 한번 오뚜기 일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 떠나서 다 제껴두고 선탑을 한번 하러 와봐야 돼. 선탑 해가지고 내가 일을 해봤는데 아, 할만하다 하시면 하면 되고, 금액이야 뭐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선탑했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때는 빠르게 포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뚜기 일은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오뚜기에서 일하시려면은 일을 일단 식품 쪽에서 일을 좀 많이 해보신 분들, 그런 분들은 괜찮아. 나름. 그리고 지금 차 금액을 봤을 때 중고차로 따져봤을 때 너무 비싸게 내놓은 차들은 안 사는 게 맞아요. 그거 그냥 허상에 괜히 오뚜기 마크 보고 뭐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 모르는 분들 있을까봐 그런데 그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고, 직접 키로수 한번 대비해 봐야 되고 선탑 할 수 있냐 물어보고 선탑 해가지고 키로수 대비 금액 괜찮게 나온다 싶으면은 그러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차피 인생 도전이잖아요, 형들. 어차피 내가 안 해본 거 다시 해보려 그러면은 도전해가지고 내 마음, 내 적성에 맞으면 하는 거지 뭐. 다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죠, 그죠? 여튼 근데 오뚜기 관심 있는 분들, 혹시라도 오뚜기에 들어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근처에 인터넷 보고 가지 마시고, 제가 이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인터넷 보고 어디 보고 가지 마시고 어느 지역구 그냥 전화해서 그걸 물어봐. 그럼 여기 어디서 가날이 어디에요? 어느 물류센터 어디서 출발해 가지고 어디로 가요? 물어보면은 거기 이제 차 선탑 시켜주려고 팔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얘기해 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걸 왜 인터넷이나 어디 광고물 보고 지입차를 하지 말라는 게, 거기에 또 프리미엄을 또 얹어요. 이 사람들이. 차주는 그렇게 비싸게 안 내놨는데 지네들이 사람 구해준다 하면서 한 1,000만 원씩 붙여가지고 팔아먹는다, 그 자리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일을 해보고 싶어 그러면은 그 사람들 통하지 마시고, 직접 물류센터 와가지고 여기 차 내놓은 사람 이 차 얼마에 내놨냐 물어보시고, 그러면은 뭐 해가지고 선탑하고 막 이런 거는 일단 돈 안 받고 해주시냐 물어보시고, 그리고 뭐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진짜 선탑하는데도 계약금을 먼저 걸으라 그래가지고 선탑하고 나서 나 안 할래요 그러면 계약금 안 돌려주는 데도 많았었거든요, 예전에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그런 게 그때 막 그래가지고 막 싸움하고 막 소송하네 어쩌네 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어떤 시스템으로 제가 뭐 저는 이제 여기서 20년을 일해버리니까 밖에서 막 일자리를 구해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래서 사기를 엄청 많이 당했어요. 예전에는 뭐 이런데 인터넷 보거나 아니면 어디 찾아가면은 어떻게 오시냐요, 선탑 좀 해보려고 왔다 그러면 일단 계약금 거시고 일해보라 그래. 계약금 걸고 일하려면 계약금 걸어야 된다. 근데 계약금 걸고 일하면은 이제 아, 난 몰라, 뭐 안 돌려줘 이래. 선탑금 안 돌려주는 거라. 원래 그 선탑하는 조건 안에 그게 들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해 버리거든요. 그래서 막 싸우고 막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잘 그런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셔가지고 선탑 할 수 있냐 물어보고 선탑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서 자기한테 맞으면 하면 되고 안 맞으면 안 하면 됩니다. 그 조건을 꼼꼼히 따져야 돼. 운행 키로수까지 몇 킬로 돌고 얼마 타고 그 사람 통장 또 확인해 가지고 몇 년치 동안 어떻게 벌었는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싹 다 확인해 가지고 그렇게 해야 나중에 별 탈이 없습니다. 여튼간에 형들 오뚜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일하면서도 오뚜기 막 적극적으로, 저번에도 한번 영상으로 올렸지만은 오뚜기는 쉬운 일은 아니다. 대신 한번 자리 잡은 사람은 절대 나가지 않는다. 이번에도 지금 차 내놓으신 형님이 연세가 70이 넘었을 거예요. 70이 넘어가지고 이제 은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를 내놨다 하더라고요. 그전까지 그 형님은 그냥 만족하고 다니셨어. 물론 오뚜기에서 돈 많이 벌 때도 있고 적게 벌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그 형님이 오뚜기 일하면서 좀 사고를 쳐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자리가 거의 좀 많이 쪼그라들었어. 그러니까 거래처도 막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좀 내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건데, 일 잘하는 사람이 오뚜기 오면요 진짜 맨땅 비비면서 해도 나중에 자리만 잡으면은 괜찮긴 괜찮아요. 근데 그 어려운 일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왜냐면 제가 엄청 빡시게 일을 하고 인생을 좀 걸어온 사람이라 여러분들한테 지금 요즘 세대 우리 회사 들어온 사람만 해도 제가 일하는 거 보면 옆에서 그래요. 아, 형님 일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막 너무 심하게 일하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어린애 친구들이, 아, 형님 그건 형님 때고요. 막 왜 15년 전 20년 일 전에 일 얘기하지 말라고 나오고 막, 아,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않냐고 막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뭘 권하는 거는 좀 그렇고, 그냥 그렇다 정도. 이러니까 대신 들어갈 때 사기 절대 당하지 마시고 조건 딱 따져가지고, 아, 이 조건이 맞냐 안 맞냐 있잖아요. 그걸 꼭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좋은 하루들 되시고, 또 저도 뭐 나와서 일은 없지만 대충 하고 집에 가가지고 요즘 이사하고 집에서 출퇴근하는데 이제 거의 자리를 잡았어요. 근데 집에서 출퇴근하니까 밤에 잠이 잘 안 와. 그래서 좀 늦었는데 오늘도 좀 늦었는데 하여튼 뭐 그래도 아주 만족스러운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매일매일 하는 트럭커의 삶, 너무 좋습니다.
자, 형님들 들어갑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